이게 아니겠어요? 이거 암내. 아, 암내라고. 욕심 까지 많게 생겼지 않겠어요, 이거? 예? 이런 게 얘를 보면 이런 음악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뭐 이게 뭐 전원일지요? 일지?
촌년 아니겠어요? 촌년 딱 보면 촌년 아니겠어요? 어디 시골에 가서 이제 농사나 짓는 년이지.
아이고.
예? 촌년 딱 보면 촌년 아니겠어요? 얘가 쓰러졌다. 예? 길거리 쓰러졌다.
예.
지하철 지하도에 쓰러졌다.
예.
그럼 조용히 가서 신문지 싹 덮어놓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 스타일 합니다. 예. 좋아하시고 이렇게 솔직하시네. 이게 매니까 순수하시고 솔직하시네. 많이 드세요.
아니, 차 때문에요. 차 때문에.
예?
차 때문에.
대리운전 대리운전 가시면 돼.
아,
예.
걱정 마시고 가세요.
못 가십니다, 오늘. 우리 또 서울 사람들은 어떤 생각이 있냐면 사투리가 확 나오잖아요.
예.
아유, 난 나는 좀 그렇습니다.
약간
저렇게. 근데 되게 좋아하시네. 여성스러우시네. 예?
이거 부끄럼도 많이 타고요.
예.
뭐랄까, 어색한 자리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예. 제가 현이보다 조금 낫지 않겠습니까?
많이 났죠?
예. 아, 감사합니다. 우리 또 하나님 미인이신데
아니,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가지고.
천상미죠, 천상.
니는 누가 못 봐서 그래, 실제로 옆에서.
아니, 아니.
응? 옆에서 보면 이게 어마어마해, 이 자식들아.
예.
응? 니들 몰라서 그렇지.
보기가 힘들어요. 옆에서 보면 어마어마해.
아, 미인이셔, 아주.
아, 정말.
실물이 너무 예뻐.
아주 그냥.
저는 술을 한 잔 먹어야 좀 까불기도 하고, 이빨을
예. 아니, 술 드세요.
아니, 한 잔 드시라니까. 이따 대리운전해서 가요.
아니, 이빨을 좀 풀고 그러는데, 아,
예.
아니, 한 잔
나.
아니, 제가 대리운전 예약을 해놨습니다.
드세요.
대리운전비는 저희 회사에서 지급합니다. 예.
아, 이제 여기에 좀.
안경이, 하얀 안경이 어울리시네.
그래요?
예.
아까 그러잖아요. 소년이 말처럼 땅꼬마에 플라스틱 안경에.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소년이가 거짓말만 하는 게 아니래잖아요. 결론은 뭐예요? 말이 맞죠?
그 누구야, 글 쓰는 사람이?
모르겠어요. 한참 내려야 돼. 네.
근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오늘.
내용이 없는 애네, 내용이. 예? 예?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상당히 실물을 보시면 상당히 미인이에요.
아,
미인이시고, 그 윤동이나 그 저기 뭐야, 그, 어? 헤라나 이런, 비교가 안 되지.
스톱! 아유,
예, 예, 요만큼.
예? 예.
자, 예.
큼직하게 주세요. 예.
저는 이 몸만 여자지 마음은 남자입니다.
예. 누님, 이 차도 찌끄려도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찌끄리겠습니다.
<laughs> 전부 다를.
뭐 저랑 제가 먹여드릴까요, 이거?
아니, 아니, 드세요.
아니, 뭐,
아니, 드세요.
뭐, 예, 예, 예,
여쭤볼게요. 아까 저보고 그랬거든. 어떤 봄날인가가, 소년이가
예, 예,
내가 전화할게. 소년이가 다 거짓말을 한 건 아니구나.
예. 뭔 얘기야, 그게?
저를 보니까 거짓말을 한 것 같지는 않구나 그러는데, 소년이가 그랬잖아.
예. 봄, 예,
뭐라 그랬냐면, 디와이님하고, 저 누룽지님하고, 그렇고 그런 사이다.
예, 예, 예.
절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보자.
아, 거기에 대해서요?
예.
그 개소리죠.
아마,
손님이 말을 믿겠습니까? 예?
그렇죠. 개소리라 그러죠?
예, 예.
응.
그럼 내가
아니, 그렇고 그런 사이를 네가 봤냐고, 임마 자식아.
그러니까, 개소리라 오늘
예?
아니,
제가 이제 그걸 한번 물어봤습니다.
예.
한 잔 먹었습니다.
아니, 딱 한 잔.
네, 한 잔.
먹을 줄은 아는데, 이런 건 또 다른 오르가즘이 있지 않겠어요?
예, 예.
뭐 자세한 얘기는 또 제가 또 많이 또 이렇게 해서, 예?
게임과 진실을 위해서 걔도 또 열심히 뛰는 놈이야.
예. 예, 저희는 뭐 순수한 사람이기 때문에 또 오늘도 요번 잔도 하느님의 또 후렴으로 또 한 잔 하겠습니다.
자, 대모사님의 유튜브를 위하여.
예.
사실 오늘 모임도 저한테 메시지를 오셨잖아요.
예, 예.
제가 사실 일정이 있었어요.
알아요, 나도.
일정이 있었는데 대마사님이 오신다고 하니까 제가 하나님 전화번호를 몰라. 근데 그 톡방에 있으니까 이제 그 톡을 날려서 하나님이 오산에 있으신 줄 알았어요.
되게 고마웠었어요, 저는.
오산에 있으신 줄 알고 내가 그 미안함이 있는데 그 미안함을 어떻게 가실 줄을 모르는 거예요. 이해를 하시겠어요?
예.
아니, 일면식도 전혀 없으신 분이고 저랑 통화도 한 적이 없어. 오늘 이후에 내가 통화를 한 적도 없어요. 그 카톡 메시지만 몇 번 이렇게 주고받을 뿐이고 그것도 근간에 들어와서 어떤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이 꼭 오세요라고 제가 메시지를 남겼어요.
되게 고마웠었어요, 저는.
근데 그게 제가 오늘 못 오면, 하나님이 못 오면 대마선님을 모시고 온양에 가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꼭 온 거예요.
다음에.
아, 그래요?
예? 다음에 가서 저에 대한 오해라든지 이런 걸 풀고 싶었어요. 왜 그러냐면 현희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에서 정식으로 좀 사과드리고 싶어요, 사실은.
아니, 이제는 그거는 다 저거 됐고요. 왜냐면 개인톡으로 저한테, 진짜 사실 오늘 류 박사님 때문에 제가 온 거예요. 뚱이 언니는 오는지 안 오는지 좀 몰랐었어요. 정말 몰랐고, 아까 이제 들어오면서 제가 여쭤봤어요. 오늘 여자분 누구 오시냐고 내가 물으니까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예, 근데 유 박사님 때문에 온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고마워. 이제는 정말 괜찮습니다.
네.
괜찮고, 저한테 개인톡으로 이렇게 보내주시고 그래서, 그리고 또 저한테 죄송하다고 얘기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저도 풀어졌어요. 정말. 마음이 없고 좋았었어요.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올 시간이 없었어요. 사실은 요즘 제가 막 있는 일이 있어가지고.
다,
꼭 뵙고 싶었어요.
아, 우리
저도요.
예. 디와이 언니가 지금 어디 노래방을 하시나요? 일종 저 노래 클럽을 하시나?
그 친구는 아마 그 룸을, 일종 룸을.
우리가 근데 지금 그까지 갈 수는 없잖아요. 팔아주고 싶어도.
DY 들어와 있어요? DY님?
디와이 언니, 우리가 그까지 갈 수는 없잖아요. 너무 멀어가지고.
예.
예. 제 마음은 꿀떡 같아요. 거기 가고 싶은 마음이. 근데
하도 안 나와서.
예.
누룽지님은 몇 분 보세요? 소변을?
예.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도 못하고 그냥 집에 나오는 대로 그냥
예. 난 또 같은 편을 만나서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네. 예? 이 전화 통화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혼자 얘기를 하다가 혼자 그냥 끝나요. 근데 중간에 리액션을 이렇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니까,
찍어 먹어봐야 아니 어떡하면 좋아요.
예, 환장합니다.
지만 찍어 먹으면 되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힘들게 하니.
소녀는
위하여 추억 밟고
예, 참고적으로 저 김디아하고는 예, 다음 달에 제가 이제 결혼식을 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예.
다시는 울지 않으리.
우리 방송도 갈태고리가 코미디입니다. 예. 예, 우리 마음고생하시는 김디아님, 예, 사랑합니다. 예, 청혼하겠습니다. 결혼하겠습니다. 저는 김디아가 결혼하면 안 되는 겁니까?
사랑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겉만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서름 그 누가 알까.
예, 이 동전 같은 인생이 저렴한 인생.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예, 참고적으로 이쁜 하느님하고도 결혼하겠습니다. 저는, 예. 우리 채널은 참고적으로 <laughs> 카테고리가 코미디예요. 저는 잘 몰라요.
오늘을 위하여.